재수부입니다. 모든 부적은 부적 쓰실 때 이렇게 삼 등분을 해서 쓰세요. 자, 예를 들어서 처음에 조그맣게 썼다고 쳐봐요. 조그맣게. 자, 이거를 갖다 조그맣게 썼어요. 자, 이렇게 썼다고 칩시다. 이것도 조그맣게 썼다고 칩시다. 자, 이렇게 썼다고 쳐요. 자, 썼는데 이게 보니까 이게 바란스가 안 맞죠. 이게 여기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부터는 좀 크게 써요. 가운데를 좀 크게 써. 크게 크게 써. 그래서 이 밑에를 글자도 크게 쓰고. 자, 그래도 부적은 됐죠. 이렇게 삼 등분을 쓰다 보면은 숙달이 되면은 이제 바란스가 자동적으로 맞춰져요. 처음에 쓸 때는 좀 어렵지만은 제가 동영상을 부적을 전부 올릴 거예요. 한 백 가지도 넘겠죠. 뭐 수백 가지죠. 그걸 제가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올릴 테니까 한번 배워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짝짝 끄으면은 안 이뻐요. 그쵸? 이렇게 봐요. 그러면 어떻게 냐면 딱 눌러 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빼세요. 그러면 글자가 예뻐져요. 부적이 예뻐져요. 자, 여기 올릴 때는 꾹 눌러서 짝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처음에 시작할 때도 꾹 눌러요. 쭉 빼. 그래가지고 마무리 질 때도 꾹 눌러. 그래가지고 위로 딱. 자, 짝 해가지고 짝 꾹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쓸 때 이렇게 눌러. 처음에 시작할 때 꾹 눌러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그리고 마무리 질 때도 꾹 눌러서 짝.
지금 한 손으로 자꾸 <laughs> 쓰니라고 막 흔들려 가지고 제대로 써지도 않아요. 자, 이렇게 빨리 쓰면은 멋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꾹 눌러서 천천히 이렇게 빼요. 그래야 이뻐져. 쫙 이렇게 이렇게 꾹 눌러서 쫙 천천히 빼고, 쫙 눌러서 마무리 질 때는 천천히 천천히 빼. 쫙 눌러서 놔두고 꽉 눌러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마무리할 때는 좀 속도를 좀 줄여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완전 초보라 유튜브 찍는 것도 할 줄도 모르고 지금 거치대도 있긴 있는데 이걸 사용할 줄도 잘 사용도 안 돼요. 이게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예? 고정을 시켜서 위에서 누가 찍어주면 좋은데, 이렇게 쫙 나갈 적이 있죠. 이렇게 쫙 나갈 때 붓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쫙 나가면 좋아요. 그러면 끊긴 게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워 세워. 이게 세우면은 확실히 이게 이렇게 잘 나가. 이렇게 천천히 꾹 눌러서 시작. 마무리할 때 딱 멈췄다가, 지금 또 이것이 왜 이렇게 안 나가냐면 옆으로 좀 붓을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써야지 잘 써져요. 봐요? 여기서 이렇게 쫙 하는 것보다 좀 이렇게 비틀어, 이렇게 비틀어서 이렇게 이쪽으로 비틀어, 좌측으로 이렇게 비틀어요. 이렇게 좌측으로. 이거는 이렇게 비틀고, 이쪽은 이렇게 비틀고, 좌측은 이렇게 비틀고, 이렇게 비틀고, 이렇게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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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는 옆으로 쓸 적에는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여기도 천천히 이렇게, 여기 조금 빠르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딱 눌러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이거를 갖다 이렇게 뭐 붓글씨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올리면 되는데, 이렇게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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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쓰기가 힘들면은 어떻게 하냐면 초보자들은 짝 해서 이렇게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뭐 누가 뭐라고 해. 이렇게 괜찮잖아요. 좀 따들으면 따으면 여기, 여기 각만 주면 되고, 이쁘게 이쁘면 돼요. 이쁘면 이쁘게 이쁘게 쓰면 이쁘. 재수부, 재수부입니다. 감사합니다. 재수부입니다. 모든 부적은 부적 쓰실 때 이렇게 삼 등분을 해서 쓰세요. 자, 예를 들어서 처음에 조그맣게 썼다고 쳐봐요. 조그맣게. 자, 이거를 갖다 조그맣게 썼어요. 자, 이렇게 썼다고 칩시다. 이것도 조그맣게 썼다고 칩시다. 자, 이렇게 썼다고 쳐요. 자, 썼는데 이게 보니까 이게 바란스가 안 맞죠. 이게 여기가 이렇게 나왔는데, 그러면 그 다음에부터는 좀 크게 써요. 가운데를 좀 크게 써. 크게 크게 써. 그래서 이 밑에를 글자도 크게 쓰고. 자, 그래도 부적은 됐죠. 이렇게 삼 등분을 쓰다 보면은 숙달이 되면은 이제 바란스가 자동적으로 맞춰져요. 처음에 쓸 때는 좀 어렵지만은 제가 동영상을 부적을 전부 올릴 거예요. 한 백 가지도 넘겠죠. 뭐 수백 가지죠. 그걸 제가 시간 날 때마다 계속 올릴 테니까 한번 배워보세요. 여기도 이렇게 짝짝 끄으면은 안 이뻐요. 그쵸? 이렇게 봐요. 그러면 어떻게 냐면 딱 눌러 가지고 이렇게 천천히 빼세요. 그러면 글자가 예뻐져요. 부적이 예뻐져요. 자, 여기 올릴 때는 꾹 눌러서 짝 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처음에 시작할 때도 꾹 눌러요. 쭉 빼. 그래가지고 마무리 질 때도 꾹 눌러. 그래가지고 위로 딱. 자, 짝 해가지고 짝 꾹 눌러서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이렇게 쓸 때 이렇게 눌러. 처음에 시작할 때 꾹 눌러서 이렇게 빼서 이렇게. 여기 마무리 질 때도 꾹 눌러서 짝. 지금 한 손으로 잡고 <laughs> 쓰니라고 막 흔들려 가지고 제대로 써지도 않아요. 자, 이렇게 빨리 쓰면은 멋이 없어. 그러니까 이렇게 꾹 눌러서 천천히 이렇게 빼요. 그래야 이뻐져요. 짝 이렇게 이렇게 꾹 눌러서 쫙 천천히 빼고 쫙 눌러서 마무리 질 때는 천천히 천천히 빼. 쫙 눌러서 놔두고 꽉 눌러서 이렇게 천천히 이렇게 마무리 질 때는 좀 속도를 좀 줄여요. 이렇게 이렇게.
제가 완전 초보라 유튜브 찍는 것도 할 줄도 모르고 지금 거치대도 있긴 있는데 이걸 사용할 줄도 잘 사용도 안 돼요. 이게 뭐 어떻게 하는지도 모르고, 예? 고정을 시켜서 누-, 위에서 누가 찍어주면 좋은데, 이렇게 쫙 나갈 적이 있죠. 이렇게 쫙 나갈 때 붓을 이렇게 세워서 이렇게 쫙 나가면 좋아요. 그러면 끊긴 게 없어요. 이렇게 이렇게 세워 세워 이게 세우면은 확실히 이게 이렇게 잘 나가. 이렇게 천천히 꾹 눌러서 시작. 마무리할 때 딱 멈췄다가, 지금 또 이것이 왜 이렇게 안 나가냐면 옆으로 좀 붓을 이렇게 해가지고 옆으로 써야지 잘 써져요. 봐요? 여기서 이렇게 쫙 하는 것보다 좀 이렇게 비틀어, 이렇게 비틀어서 이렇게 이쪽으로 비틀어요. 좌측으로 이렇게 비틀어요. 이렇게 좌측으로. 이거는 이렇게 비틀고, 이쪽은 이렇게 비틀고, 좌측은 이렇게 비틀고, 이렇게 비틀고, 이렇게 요, 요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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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요렇게 요렇게. 이제 그렇지 않을 경우는 옆으로 쓸 적에는 천천히 가면 돼. 천천히 천천히 이렇게 서서히 서서히 이렇게, 여기도 천천히 이렇게, 요 조금 빠르면 이렇게 돼버려요. 그러니까 딱 눌러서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그리고 이거를 갖다 이렇게 뭐 붓글씨처럼 이렇게 딱 이렇게 올리면 되는데, 이렇게 딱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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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써도 되는데 굳이 그렇게 할 필요 없어요. 이렇게 쓰기가 힘들면은 어떻게 하냐면 초보자들은 짝 해서 이렇게 이렇게 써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뭐 누가 뭐라 해. 이렇게 괜찮잖아요. 좀 따들으면 따으면 여기, 여기 각만 주면 되고, 이쁘게 이쁘면 돼요. 이쁘면 이쁘, 이쁘게 쓰면 이쁘. 재수부 재수부입니다. 감사합니다.